불교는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가. 원래 이건 수행이지. 우리는 수행. 근데 우리는 변질돼 가지고 기도 쪽으로만 가고 있죠. 이게 이제 기복불교라, 기복. 기도가 물론 효과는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기도해 가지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다? 그걸 지금까지 못 봤어. 우리나라의 그 서초동에 있는 유명한 목사가 육십 대 후반에 폐암에 걸렸어요. 그 신도수가 십만 명 그 당시에 됐으니까 십만 명 신도수가 철야 기도를 했다. 그분 살려달라고. 이게 한 십만 명이 그렇게 철야 기도를 했는데 살았을까요? 초상에 갔어. 그 사람뿐만 아니라고. 기독교만 그런 게 아니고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사람 목숨을 기도해가지고 <laughs> 살리겠다, 이런 발상 자체가 웃기는 거지. 사람이 병들고 죽는 것은 세포와 관련되어 있어. 세포. 세포가 병들고 몸속에 독소가 많이 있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죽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거를 살릴 생각을 안 하고 기도만 가지고 조금 도움은 되는 거예요. 이제 본인이 열심히 수행하고 뭐 조금은 도움 되지. 그것 가지고 전적으로 기도만 해갖고 살리겠다는 것 자체도 이 비과학적이고, 물론 기적인 가끔 있어. 뭐 엄마가 아주 간절하게 기도해가지고 다 죽어가는 자녀가 살린, 살린 경우도 있어요, 가끔은. 근데 그거는 과학적이 아니지. 모든 사람이 기도했을 때 똑같이 일어나야지. 그건 하나 그 사람의 기적이지, 기도 기적이 아니라고. 과학이라는 것은 통계가 있어야 돼. 기도하면 똑같이 나와야 돼. 그게 과학이지. 그렇잖아요. 절대 기도 가지고 여러분들 운명을 못 바꿔요. 절대 수행을 할 수 없어. 기도만 가지고. 기도는 뭐예요? 기도를 하려면은 버리신 기도를 해야 돼. 에고를 떠난 기도. 에고 목적이기 때문에 안 돼. 보통 기도는 그러잖아요. 뭐 남편 살려달라, 자식 합격시켜달라, 나 건강해달라. 이 에고 목적이 들어가는 순간에 무의식은 결핍을 느끼는 거예요. 결핍. 아, 나는 병이 들었구나. 나는 죽게 됐구나. 죽지도 않은 사람은 날 죽, 음, 죽는다고 입력시키는 거예요. 잠재의식은 사실과 거짓을 구별을 못해. 죽음 생각하면 진짜 죽음으로 몰아, 몰아가 버린 거예요. 잠재의식이란 거예요. 돈이 없다거나 돈이 없다고 자꾸 이렇게 기도하면 뭐 달라고 하면 달라고 하는 그게 무의식 그대로 각인돼. 그리고 있는 사람들도 가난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 열심히 한 사람 치고 부자 된 사람 별로 못 봤어, 내가. 에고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불교 기도는 이런 목적이 아니에요. 모든 중생들을, 모든 중생이 건강하기를, 평, 평안하기를, 이런 이타심 기도, 그럼 자기 자식만 잘 대해달라 하면 그것도 에고잖아. 모든 애들, 청소년들도 자기 부모인데 전생에 자기 자식만 특별히 해달라. 에고가 들어가 버리잖아요. 이기심. 그럼 에고를 없애려고 하는 게 불교 수행이라니까. 근데 에고, 이걸 반대잖아. 수행하고 반대로 가고 있잖아, 지금. 수행의 반대 기도. 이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이걸 의존하니까. 그래서 불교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여러분들 힘이 없기 때문에 의존하는 거예요, 삼보에. 불교는 삼보에 의존하는 거예요, 처음에. 불법성. 이거 가피를 받아야 돼. 뭐 인간은 힘이 없고 영적으로부터 우리가 방원을 받을 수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삼보에 의존해 가지고 이제 보호를 받으면서 수행하는 거라고. 이런 기도는 괜찮은 거예요. 자기, 자기 보호를 받고 수행이 끝날 때까지 좀 지켜달라는 거. 그거는 목적이 틀리잖아. 에고 목적이 아니잖아. 중생을 구제해갖고 성불을 하겠다는 거니까. 이타심 있는 기도잖아. 이거는 들어준단 말이지. 이런 기도를 가지고 하다가 나중에 이제 불성을 점점 참나를 찾게 되고 내 부처 몸을 바뀐단 말이야. 결국은. 결국은 내가 부처다. 내가 전지전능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 본성을 찾는 게 목적이란 말이야, 결국은. 근데 수행은 안 하고 기도만 한다. 계속 의지, 의존만 하겠다는 거잖아, 평생. 이거 의존해 갖고 자기 사람 목숨도 하나 못 구하는데 병도 하나 못, 못 고쳐, 이거. 말기암 걸려가지고 여기 오신 분들 막 그 신앙심이 강한 사람들도 나중에 신을 다 버리더라고. 오히려 원망해. 나 이렇게 평생 기도만 했는데 이 암 하나 못 고쳐준다고 막 그냥 신을 버리더라고요, 전부 다. 아무리 신앙심이 강한, 강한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다 버리더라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몸이 진짜 소중한데 몸이 없으면 어떻게 수행을 합니까? 진짜 세포를 살리고 여러분 행복을 위해서 기도도 하는 것이고 종교도 갖는 거 아닙니까? 목적이 전도돼 버려, 전도돼 버리는 거예요. 기도만 의존하는 거죠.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거, 이건 의존하지 마시라고, 너무 지나치게. 이걸 의존하는 사람 몸이 다 긴장돼. 또 저기 생리적으로 보더라도 이거 막 기도하니까 허리가 굽게 되고 척추가 막 기도한 사람들 보면은 막 열두 시간 몇 시간 막 계속 앉아서 기도하잖아. 혈액순환도 안 되고 몸이 다 망가지게 돼 있더라고 보니까. 그런 기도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런 기도는. 내가 빨리 그 참나를 찾고 세포를 살리고 생각을 없애고, 이게 기도라니까. 그게 되면 저절로 되게 돼 있어, 뭐든지. 응? 이거 구걸 기도하지 마시라고, 앞으로. 구걸 기도하지 말고 내 중생 구제, 세포 살리고 생각을 없애고, 그러면은 신과 하나가 되고 신을 발견하게 되고 내가 부처가 되고, 그럼 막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뭐 다 잘 될 수밖에 없지. 그러잖아요. 거기에 중점을 두면, 둬야 된다고.